안녕하세요. 콩이아빠입니다. 오늘은 책 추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책을 꾸준히 많이 읽는 사람은 아니고요. 무언가 결핍이 느껴질 때, 무언가 배워야 한다는 욕구가 있을 때 짧은 시간에 집중적으로 많이 읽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주제별로 많이 찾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투자가 궁금할 때에는 투자 관련된 책만 삼십 권 읽는다거나 이런 식으로요. 오늘의 주제는 행복입니다. 저는 과거에는 삶이 너무 불행했기 때문에 불행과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다루는 책에 이끌렸었어요. 다자이 오사무의 인간 실격이라든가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라든가요. 이런 염세적이고 인간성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접근하는 책들을 많이 읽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제가 변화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된 이후부터는 행복에 관련된 책들을 찾아서 읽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읽는다고 바로 변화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말해서 행복이라는 거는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만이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이런 책들을 찾아서 읽었던 지난 시간 동안 제 마음이 서서히 변하면서 준비를 했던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에는 충분히 행복감을 느끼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책에 대한 갈망이 많이 사그러든 상태입니다. 어쨌든 제가 행복에 대해서 이해하고 행복과 관련된 관념을 바꾸어준, 제 사고의 패러다임을 바꿔줬던 책들을 다섯 권 정도 골라봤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소개만 하고요. 제가 나중에 한 권씩 아내랑 토론이라고 하기에는 좀 거창하고 대담하는 컨텐츠를 준비 중이니까 추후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책은 조지 베일런트의 행복의 조건입니다. 이 책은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했던 행복에 관한 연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평범한 연구가 아니라 약 삼백 명에 가까운 사람의 인생을 한 사람 한 사람, 그 사람이 젊을 때부터 노년에 들고 죽을 때까지 평생 동안 추적하는 엄청나게 큰 규모의 연구입니다. 이분들 중에서 일부는 사회적으로 큰 성공을 거뒀고 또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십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정신질환을 앓거나 불행하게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처음에 모집한 삼백 명은 모두 하버드 대학생이었고요. 그때는 다 비슷비슷하고 큰 문제가 없는 평범한 대학생이라고 생각했는데 인생의 어떤 요인이 장기적으로 이런 차이를 만들어냈는가에 대해서 조망하는 내용이에요. 서론에 보면 지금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초판이 발행된 게 이천이 년이니까 딱 이십 년이 지났네요. 이 연구 참여자들이 이십 대 초반이었을 때부터 참여를 해서 책에서는 대부분 팔십 세 이상 되었다고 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올해 기준으로는 살아계신 분보다는 돌아가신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이분들이 모두 돌아가셔야 연구가 끝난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직 후속작은 없는데 아무래도 끝나가는 연구가 되겠네요. 작가인 조지 베일런트 교수도 연구를 물려받아서 진행한 거고요. 지금은 구십 세가 넘으셨을 테니 아마 후대에 또 물려주신 상태겠죠. 그런데 이 책이요, 연구에 대해서 썼다고 해서 학술적이고 딱딱하지가 않습니다. 그 삼백 명의 참여자들을 마치 실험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그분들의 인생을 과학자라기보다는 관찰자의 입장에서 조망하면서 어떤 점을 배우고 어떤 점을 배우지 말아야 할까를 아주 관조적이고 어떤 면에서는 시적이고 예술적으로 쓰여진 책입니다. 과학적 근거도 탄탄하니까 더 신뢰감을 느낄 수 있고요. 그렇게 최종적으로 행복한 삶을 위해서 갖춰야 할 일곱 가지 조건에 대해서 정리가 된 책입니다. 어렵지 않고 편안하게 읽을 수 있고요. 느끼는 점이 정말 많습니다. 책에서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는 오십 세까지 어떻게 살고 어떤 방어 기제들을 만들어 나가는지가 그 이후의 삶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마 제 시청자분들은 삼십 대가 많으실 테니까 앞으로 이십 년 동안을 계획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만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책은 수잔 케인의 콰이어트입니다. 제가 소심하고 내향적인 성격이라고 지난 영상에서 밝힌 적이 있는데요. 저는 제 성격이 어렸을 때는 싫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읽고 나서 생각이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아, 내 성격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구나. 오히려 자랑스러워할 점이 많구나 라는 걸 깨닫게 해준 정말 고마운 책입니다. 책의 부제가 시끄러운 세상에서 조용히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에요. 말 그대로 내향적인 성격을 예찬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세상이 외향적인 성격을 선호하게 되었고 매력적으로 평가하게 되었는지, 내향적인 사람들이 정말 뒤떨어지는 것인지, 둘이 어떤 차이가 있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등등을 다양한 사례와 연구 결과를 인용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자가 테드에서 강연을 한 적이 있는데요. 수잔 케인이라고 검색하시면 아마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책 내용을 압축적으로 한번 보고 싶다면 테드 영상을 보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이 책이 이천십이 년에 출간되었는데 무려 십 년이나 지났음에도 아직도 내향적인 성격이 그렇게 사회적으로 선호하는 성격은 아닌 것 같아요. 유튜브 검색창에 외향적이라고만 치더라도 외향적인 사람 되는 법, 외향적으로 바뀌는 법, 이런 키워드가 연관 검색어의 상단에 위치하고 있고요. 내향적이라고 치면 내향적인 성격 극복이 상단에 있네요. 외향적인 성격이 어떤 목표이자 지향점이고 내향적인 성격은 단점이라서 개선해야 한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가 봅니다. 물론 저도 이렇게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지만 저는 이 책을 읽고 저에 대해서 정말 큰 자유를 얻었는데 내향적인 성격 때문에 여전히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개인적으로 좀 안타깝고 속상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책이 더 많이 소개되고 더 널리 퍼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두 번째로 가져와 봤습니다.
세 번째 책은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입니다. 저자는 조던 피터슨이고요. 아마도 요즘 유튜브에서 가장 유명한 심리학자가 아닐까 싶어요. 국내 베스트셀러에 오르기도 했으니 아시는 분도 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익남님 채널에서도 항상 등장하는 이에 피터슨 교수가 말합니다 라고 할 때의 그 피터슨 맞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유튜브의 몇몇 강의 클립들을 통해서 조던 피터슨을 알게 되었고, 이분의 철학과 논리에 감명을 받아서 찾아 읽은 저서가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입니다. 처음에는 영어 원서밖에 없어서 원서라도 사서 읽으려는 시도를 했다가 제 영어 실력이 부족해서 진도를 못 내던 와중에 감사하게도 한국어 번역판이 나와서 초판을 바로 사서 읽게 되었습니다. 읽고 나서도 역시 제가 살면서 읽었던 최고의 책 중에 하나가 된 책입니다. 제 아내도 이 책을 성서라고 부르면서 네다섯 번씩 반복해서 읽었고, 지금도 마음이 혼란할 때면 한 챕터씩 찾아서 읽는 책입니다. 조던 피터슨은 이 책을 통해서 이데올로기가 개인의 삶에 도움이 되지 않음에 대해서 역설하고, 오롯이 자신의 삶에 대해서 책임감을 갖고 성찰하고 행동으로 옮겨서 강해지는 것이 스스로를 구원하고 더 나은 삶을 살게 해줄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은 따뜻하게 위로해주는 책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고통은 당연한 것이고 삶을 바로잡는 데에는 인내와 노력이 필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이 열두 가지 법칙을 충분히 반복해서 읽고 곱씹어보고 하나씩 삶에 적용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변화가 생길 만한 현실적인 조언들로 가득합니다. 그리고 나면 이 책의 부제인 혼돈의 해독제가 무슨 의미인지 이해하게 됩니다. 혼돈의 반대는 질서거든요. 내 인생의 질서를 바로잡는 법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던 피터슨은 뛰어난 과학자이지만 연구 결과들을 인용하는데 책의 페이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많은 문학 작품들과 성경을 인용하면서 깊은 철학적 사색을 담은 문장이 훨씬 많습니다. 저의 원래 관심 분야와 잘 맞기 때문에 저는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많지 않았지만, 제가 이 책을 주변에 추천했을 때 끝까지 탐독하고 칭찬하는 사람은 별로 없더라고요. 종교, 심리학, 신경과학, 철학, 문학, 온갖 분야를 다 다루기 때문에 어지러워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이 디테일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깊게 이해하려고 하지는 마시고 전체 맥락을 느끼면서 읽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챕터를 다 읽고 나서 다음 챕터로 넘어가기 전에 챕터 제목을 다시 한번 돌아가 읽어보세요. 그러면 아, 이래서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만을 말하라고 한 거구나. 의미 있는 일을 하라는 게 이런 뜻이었구나 하고 이해가 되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저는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책은 사랑을 위한 과학입니다. 이 책은 정말 독특한 책이에요. 저자 세 명이 모두 정신과 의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과학적이고 논리적으로 사랑이라는 것에 대해서 해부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읽고 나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논리와 이성만으로 사랑을 이해할 수 없음에 대해서 과학적인 근거를 들어가면서 설명하고 있어요. 사랑이라는 특정 단어를 사용하긴 했지만 조금 폭넓게는 포유류의 감정과 정서적인 면 전체를 이야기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담당하는 뇌 부분인 변연계의 기능에 대해서 예찬하고 있습니다. 과학적인 측면에서의 사랑, 심리학적 측면에서의 사랑, 철학적인 측면에서의 사랑을 변연계를 통해서 모두 조화롭게 포용하고 통합시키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시나 문학을 자주 인용하고 그것에 담긴 진의를 뇌과학적으로 해석하는 플롯을 자주 따르고 있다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이 년은 어떤지 몰라도 십칠 세기에서 이십 세기까지만 해도 논리와 이성이 서구 문명의 주축이었잖아요. 그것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책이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역시 일상에서 이성적으로 행동해라 라고 잔소리를 많이 듣지만 이 책을 한 번쯤 읽어보시면 감정이라는 것이 얼마나 고차원적이고 매력적인 것인지 생각해보게 되는 좋은 책입니다. 단점을 좀 꼽자면 제목을 보고 쉬워 보여서 펼쳤는데 막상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정신과 전문의들이 썼다 보니 전문 용어들도 많이 나오고요. 전반적으로는 뇌과학에 대해서 많이 다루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좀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책은 일 따위를 삶의 보람으로 삼지 마라입니다. 이 책은 앞에 네 권에 비해서 가장 얇고 짧은 책이지만 다루고 있는 주제의식만큼은 오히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약간 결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처해 있는 현실, 즉 퇴사하고 저의 행복을 찾아 나서고 있는 현실에 가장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책이라 최근에 몰입해서 읽었습니다. 일본의 정신과 의사 이즈미야 간지가 이천십칠 년에 쓴 책이고요. 정신과 의사지만 오히려 철학자에 가까워 보입니다. 현대인의 공허함과 잦은 퇴사와 같은 현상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이야기하면서 노동을 먹고 사는 수단으로서만 가치를 부여하고 또 노동교 또는 hungry motivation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노동을 당연하게 여기고 무조건적으로 신봉하던 우리 부모님 세대의 가치관을 비판하고 있고요. 공허함에 빠져서 의미를 갈구하는 지금 우리 세대, 노동이 밥벌이가 아니라 그 자체로 의미 있기를 원하는 자발성을 추구하는 세대에게 있어 자아를 찾고 자신을 사랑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철학적으로 고찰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제가 하고 있는 생각이나 고민들과 또 제 지난 인생이 차분하게 정리되는 느낌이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책에서 제가 도달하고 싶은 행복의 경지에 대해 가장 정확하게 묘사하는 것 같은 인상 깊게 읽었던 두 가지 문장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백십사 페이지의 두 번째 문단부터 시작합니다. 태어나 자라는 동안 불가피하게 마음의 그늘이 지기도 하고 아는 것만 많을 뿐 행동이 따르지 않아 신경질적이 될 수밖에 없는 우리의 감각과 인식을 마음을 중심으로 회복시켰을 때 사람은 진정한 자신을 찾았다는 내적 감각을 품게 된다. 이는 다시 태어난 듯한 신선함과 기쁨이 가득 찬 경험으로 제이의 탄생이라고도 불린다. 두 번째는 백사십칠 페이지의 마지막 문단입니다. 자신이 자신을 사랑한다는 말은 자가 발전이 이루어지는 자립적 존재인 태양, 즉 활활 타올라 빛나는 태양의 이미지 그 자체다. 그리고 그 빛과 열이 스스로 고독의 어둠과 추위를 물리치는 것은 물론 잉여 에너지가 주위에 아낌없이 방사된다. 따라서 그것은 아무런 보상도 바라지 않는 무상의 자애다.